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모 앱플레이어 최적화 방법과 멀티 세팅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모모 앱플레이어는 모바일 게임으로 많이 하시죠. 그래서 요즘 모모 앱플레이어, 녹스 앱플레이어, 엘디 앱플레이어, 보통 블루스택 그 정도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그 중에 이제 많이들 사용하시는 게 모모 앱플레이어예요. 그래서 최적화 방법과 이제 멀티 사용하시거나 뭐, 뭐 네 개에서 다섯 개, 뭐 두세 개 세팅하시는 분들 따로 설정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알려드릴게요. 모모 앱플레이어 설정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메뉴를 클릭하시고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보실 거는 딱 두 가지예요. 고급 설정과 일반 설정. 일반 설정에서는 루프 권한, 루프 켜기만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루프 켜기가 체크가 해제되어 있다 그러면 루프 켜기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고급 설정, 여기서는 기본적인 추천 방법은 이거는 한 개에서 세 개 사이를 키시는 분들 한해서요. 뭐, 뭐 여, 여기서는 뭐 작업장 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으실 것 같은데 그분들은 따로 설정을 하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보통의 사람들은 하나에서 많게는 세 개까지 키우시니까 그 정도 세팅은 가장 추천드리는 건 해상도 천이백팔십 곱하기 칠백이십, 그 다음 씨피유 이 코어. 근데 지금 V, 브이티 설정이 안 돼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브이티 최적화 방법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일 코어, 일 코어 추천드리고, 아마 이 이상 올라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브이피, 브이티 최적화 방법은 뭐 각 앱플레이어, 녹스, 모모, 엘디 이런 앱플레이어 홈페이지 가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 브이티 활성화는 꼭 하셨으면 좋겠네요. 브이티 활성화가 됐다는 가정하에 가장 추천드리는 씨피유는 이 코어, 이걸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컴퓨터 사양에 따라 자기 하는 모바일 게임의 사양에 따라 이거는 조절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 코어를 추천드렸지만 이 코어를 설정을 하고 게임을 했을 때 게임이 안 돌아가는 게임들이 있어요. 간혹 있어요. 그러면 이 씨피유를 일 코어도 해보고 삼 코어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렉이 없고 가장 수월하게 돌아가는 것을 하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메모리는 이천사십팔 권장드리고요. 그 다음 뭐 따로 건드릴 건 없어요. 이 정도만 해도 가장 최적한 방법이고, 그 다음 하셔야 될 게, 어, 설정을 들어가셔서 뭘 하시냐, 간단해요. 뭐 간단한데, 어, 설정에서 맨 밑으로 쭉 내리세요. 그리고 태블릿 정보 있죠. 태블릿 정보를 들어가셔서 맨 아래를 쭉 내립니다. 그럼 빌드 번호가 있을 거예요. 빌드 번호를 계속 누르세요. 누르시다 보면 개발자가 되셨습니다 라는 문구가 뜹니다. 이 문구가 뜨면 완성이 된 거고, 뒤로 가셔서 원래 없었던 개발자 옵션이라는 게 생겨요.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시고 쭉 내려가시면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설정을 알려드릴 건데, 어, 일단 하셔야 될 게 가장 중요한 거, 창 애니메이션 배율은 여기 점 오 곱하기로 돼 있는데 간혹 다른 걸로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전환이든 창이든. 그러면 점 오 곱하기로 설정을 해주시고 쭉 내리시면 하드웨어 가속 렌더링이라는 문구가 있는데 그 밑에 지피유 렌더링 강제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투디 드로잉으로 지피유 강제 사용, 이 부분이 처음에 까셨을 때 아마 다 꺼져 있을 거예요. 그럼 체크를 하셔가지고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이제 밑으로 쭉 내리면 여기 추적 사용 설정, 여기서 그래픽, 그래픽을 설정해 주시면 모모 앱플레이어 이제 최적화는 다 된 거예요. 정말 간단하죠. 근데 이걸 안 해서 게임들이 렉이 먹는 경우도 많고 게임들이 활성화가 안 돼서 안 돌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설정 방법만 해주시면은 무난하게 한 두 개, 세 개는 기본적으로 돌아가시고 컴퓨터 사양에 따라 뭐 다섯 개, 여섯 개도 가능하시니까 그 점 유념하시고, 여기서 이제 멀티 하나만 하셨을 때는 그냥 이 상태로 하셔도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이제 멀티를 하시게 되시려면 어 이제 멀티플레이어가 있죠. 여기서 설정하실 게 뭐냐, 하단에 멀티 최적화 이걸 클릭하시고 여기서 건드실 거는 몇 가지 없어요. 프레임 설정, 자신이 한 개에서 두 개만 한다 그러면 프레임 설정은 솔직히 개인 추천드린 건 육십, 이빠이 올려서 하시는 게 가장 뭐 렉도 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육십으로 두는데, 만약에 컴퓨터 사양이 낮거나 컴퓨터 사양이 낮거나 여러 개를 키신다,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을 구동을 하신다면 프레임 설정은 이십을 추천드릴게요. 이십이 가장 적당하고, 어 그럼 십이 있는데 십으로 내리면 안 되냐? 십이 내렸을 때 안 되는 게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대표적으로 리니지 M을 여러 개 구동을 했었는데 프레임은 이십 프레임이 가장 좋았고 십 프레임은 아예 돌아가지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 프레임으로 설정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건 기본적으로 멀티 음소거, 씨피유 사용량 낮추기 체크하시고 가상 하드 모드 고속 체크하시고, 이거는 이제 멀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에요. 멀티 신규 생성 시 저용량 모드로 생성한다. 말 그대로 이제 디스크 점유 용량을 감소하는 건데 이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고요. 어, 다른 거는 뭐 따로 건들 게 없어요. 이 정도만 해주시면은 모모 앱플레이어 최적화 방법이 완성이 되고, 이거는 진짜 평범한 사람들의 컴퓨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컴퓨터가 사양이 낮다 그러면 과감하게 뭐 해상도라든지 뭐 씨피유, 메모리를 한 단계 낮추시고, 어, 자, 자기 컴퓨터는 좋은 컴퓨터다 그러면 상향하셔서 그래픽이던 뭐든 좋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가장 권장드리는 설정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이 정도 하시고 브이티 활성화는 각 홈페이지에 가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꼭 브이티 활성화 하세요. 이게 진짜 렉 안 걸리게 게임하는 방법 중 하나인데 브이티 활성화 꼭 하시고, 이 정도로 모모 앱플레이어 최적화 방법과 멀티 세팅 알려드렸습니다. 이상 추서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